이런 거 따지 마세요. 이런 거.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하지 말라고. <laughs> 이거.
스는 좀 부럽네.
저런 게 있었어? 아니, 몰랐었다고? 몰랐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괜히 보여준 거야? 뭔지 잘 안 보이는데 봐보라고요?
지금 보러 갑니다. 크크크.
야! 라. 응응. 오, 커팅! 나이스!
아, 감사합니다.
커팅!
영광스러운 순간에 계셔주셔서 감사해요.
커팅, 커팅! 야라고 해도 돼? 그거 직접 보던가! 난 절대 못 본다!